안녕하세요. 김왔다입니다. 오늘 아침에 제가 어제 그 야상 실은 그 다이소 그 자바라를 싣고 아침에 8시, 7시에 물건을 싣고 출발했습니다. 출발해 강원도 화천에 뭐 밥도 오던 길에 밥도 먹고 해가지고 10시 반 정도 도착했는데, 원래는 11시에 그 하차를 하기로 했는데 또 가니까 또 바로 바로 이렇게 내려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그 직원도 우르르 나와가지고 저 물건 하차 깔끔하게 끝내고, 보니까 콜이 없어요. 콜이 뭐 99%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전히 콜은 없고, 그래서 이제 나는 오늘 여기서 1박을 할 것이다 해가지고 집에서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. 준비를 해왔고, 그러는 와중에 제가 그 화천에 이제 그 붕어섬이라는 곳이 있던데 그쪽에 한번 이렇게 산책을 하고 이제 차박지로 가려고 이제 하는 도중에 어플을 딱 꺼내더니 참 이게 웬일입니까? 내일 저 오전에 아침에 8시에 묘목 나무를 싣고 처인구 용인 모현으로 가는 물건입니다. <laughs> 그게 또 떠가지고 바로 잡았습니다. 바로 잡고, 그 화천에서 뜬 건 아니고 양구입니다. 양구까지 넘어왔습니다. 여기 이곳은 뭐 보시다시피 인문학 마을 캠핑장이라고, 제가 그 일부러 내일 아침에 8시에 물건을 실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먼저 이렇게 넘어왔고요. 이쪽으로 넘어오다 보니까 마땅히 뭐 이렇게 할 데가 없어 가지고 검색을 해도 양구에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좀 멀고, 근데 이게 지나가다가 보니까 이런 공원이 있어요. 여기가 지금 상차될 그 물건 실을 곳에 7km 앞입니다. 7km 앞. 여기 보니까 이렇게 인문학 마을이라고 여기 캠핑장입니다. 여기. 그래서 제가 차를, 여기는 2만원입니다. 하루 2만원. 싸죠. 그래갖고 차를 짠 보시다시피 짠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제가 세팅을 하고 여기서 고기도 좀 구워 먹고, 잠잘 때는 이거 다 빼고 이제 여기 안에 텐트를 넣을 겁니다. 텐트를 넣고 덮개를 덮고 그냥 그렇게 잠을 잘 것이고요. 생각보다 날씨가 오늘 뭐 아까 비가 조금 온다고 했는데 날씨는 뭐 비가 조금 올는지 모르겠는데 좀 그렇습니다. 지금 제가 고무판은 빼버렸어요. 고무판은. 왜냐면 고무판에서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거는 같이 잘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밖으로 빼놓고 일단 여기 1인용 <laughs> 이거 되게 좋죠. 이제 비가 오면은 이거 내리면 됩니다. 그리고 바람 많이 불면은 뚜껑 내리면 되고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일단 오늘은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 아침에 화천 왔다가 정말 재수 좋게 내일 아침에 또 금액 똑같이 받고 거리를 보니까 직선거리가 한 165km인가 나와 있더라고요. 뭐 좀 더 나오겠죠. 찍어보진 않았습니다. 어쨌든 왔던 거리 금액이랑 똑같이 받고 이렇게 다시 내려갑니다. 이렇게 한 번씩 올라와서 하면은 정말 좋죠. 또 내려갈 때도 내일 아침에 어차피 또 8시에 일어나서 바로 내려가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또 뭐 이렇게 하나 또 잡혀주니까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아무튼 오늘 제가 나중에 또 영상을 한번 찍을 건데요. 지금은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조금 쉬다가 다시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주말 잘 보내세요.